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오후에 누산따라티비는 대구에서 열릴 예정인 사일오 부정선거 규탄 시위에 참석해서 시위 모습을 촬영할 예정입니다. 편집 뒤 밤 두 시 이전에 업로드 해드릴 예정입니다. 오전인 지금 디지털 타임스에 게재된 최원목 이화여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의 칼럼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원목 칼럼, 부정선거 관련 언론과 정치권의 오만. 기사 입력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나는 팔십사 학번이다. 독재 정권 시절 학원 자유화가 시작된 시점에 당시 캠퍼스는 민주화 투사들의 투쟁 본거지였다. 인터넷이 없던 시절 지방에서 티비 뉴스를 통해 정치적 이슈에 대해 소식을 접해왔던 내게 서울의 캠퍼스에서 목도하고 전해지는 생생한 정치 영상들은 충격 그 자체였다. 내가 눈앞에서 뻔히 보고 듣는 것들이 저녁 아홉 시 뉴스에는 무시되거나 왜곡되어 보도되기 일쑤였다. 언론이 정치 권력에 장악된 현실을 거의 매일 아홉 시에서 느낄 수 있었다. 민주화 시위 맨 앞줄에서 돌덩이와 화염병까지 던지며 맹렬히 투쟁하는 선배와 학우들은 모두의 선망의 대상이었고 뒷줄에 있는 내게 적지 않은 죄책감을 선사했다. 아무리 투쟁해도 왜곡 보도하는 언론방송 한마디에 번번이 무너져 내리던 그들의 외침. 지금 벌어지고 있는 부정선거 이슈에 대한 언론의 무책임하고 비겁한 태도는 내가 삼십오 년간 쌓아둔 죄책감을 소환한다. 평범한 청년들이 주축이 되어 강남, 서초, 교대, 지방, 해외에서까지 매일 블랙 시위를 벌여온 지 두 달째다. 점점 더 많은 일반인들이 참여하고 있는 건 그만큼 이유가 있어서다. 이미 온라인에선 부정선거 증거들로 뒤덮였다. 선관위 발표 통계 자료를 자발적으로 분석한 국내외 부정선거 전문가와 통계학 권위자들이 대규모 선거 부정 결론을 내린 건 이미 오월 달이다. 선거인 수보다 투표인 수가 많은 곳이 사십여 곳에 이르고 개표기에 무선 통신망을 연결할 수 있고 분류기에 고성능 컴퓨터 장착이 가능했다. 이번 후보에 투표한 표가 일 번 후보 쪽으로만 여러 번 분류되는 영상이 찍혔고 집권 세력은 사전투표 보정값으로 백팔십 석을 확보한다는 걸 미리 알고 있었으며 투표 시간이 한 사람당 사 점 칠 초 걸렸다고 집계된 곳도 있었다. 중국인이 여러 명 개표 사무원으로 고용됐고 참관인들을 개표하는 곳에 가까이 모독의 욕설을 퍼붓는 개표장도 있었다. 투표용지 보관함 규격 규정을 위반하며 구멍난 삼립빵 박스로 투표지를 운반했으며 접어서 투입해야 하는 투표용지가 신권처럼 구김 하나 없이 무더기로 묶여 개표된 것도 사실이다.
투표용지 보관함 봉인 상태가 매우 의심스러운 것이 여러 개 발견되고 재봉인하는 모습도 씨씨티비에 찍혔다. 사전투표장 씨씨티비를 모두 가리도록 중앙선관위가 사전에 지시했고 투표용지 절단 상태가 조잡하거나 아예 여러 장이 붙어 나와 개표원이 손으로 떼어 개표하는 장면도 찍혔다. A동네 투표에 B동네 관리 도장이 찍힌 것, 파쇄돼 발견된 사전투표 용지들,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된 직후 물류창고에 연속으로 화재가 났던 사실도 있다. 육천 명 회원을 가진 전국 교수 모임이 부정선거 의혹이 매우 구체적이고 합리적이니 모든 관련 국가기관이 즉시 나서서 철저한 수사와 검증을 진행하라는 성명까지 발표했다. 이제는 네티즌 전문가 집단인 우붕이들은 조작 함수와 그 입증자료까지 에스엔에스를 통해 투명하게 공개했다. 이런 모든 영상, 증언, 분석, 추론이 모두 정치 선동이나 오해란 말인가? 그래서 평범한 샐러리맨과 학생들이 조작 선거자료 전시회, 차량 스티커, 블랙 우산, 블랙 마스크까지 등장시켰다는 말인가? 이것이 모두 선동일지라도 주요 언론의 가십거리로도 안 실리고 있는 것은 언론만의 책임이 아님은 상식이다. 제이티비씨와 엠비씨가 갑자기 내놓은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 관련 기획보도가 악마의 편집님은 이러한 사실들이 보도되지 않은 것으로부터 알 수 있다. 군사 독재 시절 언론을 장악하고 여론을 쥐락펴락하던 시절의 문제점을 누구보다도 뼈아프게 느꼈을 삼백팔십육 운동권 세력이 이제 오백팔십육 집권 세력이 되어 똑같은 짓을 저지르고 있음이 뻔하다. 그들 중엔 내게 마음의 빚을 떠안겼던 정치인도 있다. 문재인 대통령은 경희대 재학 시절 유신 독재에 저항하는 집회를 개최해 투옥되고 학교로부터 제적된 바 있다. 이제 어렵게 이룬 민주화와 언론의 자유를 스스로 허물며 삼십 년 전으로 한국 정치와 언론을 되돌리고 있는 것인가. 괴물을 잡겠다며 정권을 쥔 집단이 더 큰 괴물이 돼 지배하고 있는 나라. 독재로부터 습득한 언론 장악 기술을 그대로 써먹는 자들, 그게 내 나라 그자들이 될 줄이야. 삼십오 년의 세월은 내가 그들로부터 느꼈던 죄책감의 철저한 보상마저 요구하고 있다. 서버는커녕 통합선거인 명부조차 검증 못하게 하는 선관위에 대해 지금 진행 중인 제한적인 선거소송이 진실을 밝혀줄 것이라 믿는 블랙 시위대는 없다. 야당 정치인들이 양심과 상식이 있는 집단이라면 국회의원 총사퇴라도 내걸고 진실 규명을 외쳐야 하는 게 아닌가. 지금까지 최원목 이화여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의 칼럼 내용 전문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 누산따라티비였습니다.